가수 마이진이 최근 TV조선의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3위 기자회견에 등장하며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그녀의 이번 출연 결정은 특히 MBN과의 협력 관계로 인해 TV조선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을 것이라는 일반적인 예상을 뒤집은 결과라 더욱 주목받고 있다. 기자회견장에서 트로트 업계의 대모로 불리는 장윤정은 마이진의 출연 소식을 듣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마이진이 MBN과의 계약 때문에 TV조선 프로그램에는 출연하지 못할 것이라고 믿었으나 이번 기자회견에서 그러한 소문은 명확히 해소되었다. 마이진과 MBN 간의 계약은 독점 계약이 아닌 것으로 알려졌으며 MBN은 그녀가 경력에 맞는 프로젝트를 자유롭게 선택하도록 허용한 것으로 밝혀졌다. 마이진은 이번 미스터트롯 3에서 특별 MC로 활약하며 메인 MC 김성주와 호흡을 맞출 예정이다. 특히 그녀는 참가자들의 대기실 인터뷰를 담당하며 무대 이후의 솔직하고 감동적인 순간들을 시청자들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맡는다. 이는 마이진이 자신의 유연한 진행 능력을 선보일 기회일 뿐 아니라 그녀의 밝은 에너지와 영향력이 프로그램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된다. 마이진의 합류는 단순히 예상 밖의 출연을 넘어 프로그램 자체에 새로운 동력을 제공하고 있다. 그녀의 자연스러운 진행 스타일과 친근한 소통 방식은 참가자들이 무대 뒤에서 긴장을 풀고 진솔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할 것으로 보인다. 이러한 점은 프로그램의 완성도를 높이는 동시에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마이진의 출연 소식이 알려진 이후 TV조선은 여러 광고 및 후원 계약을 체결하며 그녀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마이진은 음악적 재능뿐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전반에서 긍정적이고 프로페셔널한 이미지로 널리 알려져 있다. 이러한 이미지 덕분에 브랜드들은 그녀를 신뢰하며 협업을 이어가고 있다. TV조선이 그녀를 프로그램에 초청하기 위해 노력한 것은 단순한 캐스팅이 아닌 프로그램의 초기 성공을 위한 전략적 결정으로 평가받고 있다. 현재 팬들과 언론은 마이진의 본격적인 프로그램 출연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그녀의 이번 참여는 단순히 미스터트롯3위 하이라이트에 그치지 않고 젊고 재능 있는 트로트 가수로서 그녀의 새로운 도약을 알리는 신호탄으로 여겨진다. 뛰어난 가창력과 자연스러운 진행 능력을 겸비한 마이진은 프로그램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또 다른 감동과 재미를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번 기자회견은 단순히 프로그램의 정보를 전달하는 자리가 아니라 무대 뒤 이야기를 나누며 참가자와 관계자들이 함께 소통하는 중요한 시간이 되었다. 특히 마이진의 등장은 그녀가 한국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점차 확고한 위치를 다지고 있음을 보여준 순간이었다.
그녀가 첫 방송에서 어떤 놀라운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은 이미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마이진의 미스터트롯3 합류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재미를 더하는 것을 넘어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는 새로운 세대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사례로 주목받고 있다. 그녀는 이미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과 현대적인 스타일을 융합한 무대로 두터운 팬층을 확보하고 있으며 이번 프로그램에서도 그녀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더한 무대와 진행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마이진의 합류로 미스터트롯3는 기존의 인기뿐 아니라 새로운 세대의 시청자들과 깊이 소통하며 전통을 넘어선 진화된 트로트를 선보일 것이다.